안녕하십니까, 김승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브롤스타즈인데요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민님이 비를 뽑고 육천 트로피를 달성하셨습니다. 어쨌든 바로 시작을 해야 되겠죠? 네, 지금 바로 어? 전 지금 틱으로 하고 있네요. 비로 하고 있네요. 이거 확실히 못하네. 온다 온다 온다. 들어오 음 들어오면 안 되는. 아, 들어오는 사이에 접근하네? 내가 그럴 줄 알고 지뢰를 깔아. 머리야 가자! 어, 궁구 찼다. <gasps> 아, 맞았나 보네요. 음, 지금 사 대 사. 빨리 에모를 채운 다음에. 아, 잠시만, 이거 밀리는데? 이거 지면 안 되지. 이거, 이거 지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지면 안 돼, 지면 안 돼. 아. 아니! 아, 잡았어야 되는데, 궁극으로. 엠즈 레벨 낮고. 이겼다! 어! 제가 이거 지뢰를 설치해서 이겼습니다. 네, 다음, 다음 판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번 판은 로보럼블로 할 겁니다. 이번에는 다 타워, 다 궁극기가 타워입니다. 님들? 왜 안 움직여? 어, 제시 데미지 세다. 이분 왜 안 움직이죠? 이분 에이아이.
Oh no!
네, 지금은 그만 보여서 일단 궁극을 빨리 채워야 되는데 저게 안 보이네요. 아, 이거 궁극이 너무 안 보인다. 엠 아, 근데 넓은 사거리. 와, 데미지 근데 사기예요. 인정하시죠? 이거 데미지 증폭이 그냥 증폭도 아니고 사십 퍼센트 증폭이라서 파워큐브 두 개 먹은 거랑 똑같아요. 나 궁극 없는데? 어, 온다 온다 온다. 아, 이거 그 데미지 증폭 타워 깨졌다. 안 깨졌네 근데. 그 보스 때까지 아껴둡시다. 이분 왜 멈춰 계세요? 뭐야, 재민님 <laughs> 왜 안 움직이셨어요? 일단 곧 보스죠. 어... 궁극 빨리 하고 빨간 애들 와가지고 돼요. 이걸 로보럼블이 이게 진짜 완전 요즘에 진짜 캐, 요즘엔 진짜 완전 금이라 가지고 음 이때 파, 이때 그 티켓을 확확 써줘야 돼요. 안 그러면 그걸 로보럼블 또 기다리는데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게 잘 안 해요. 로보럼블도. 나 이제 한 대만 때리면 공 차겠다. 한 대 근데 때 어, 위험해요. 이제 웨이브 끝날 때 된 것 같은데. 이분들이 궁극기를 좀 낭비하시나? 오케이, 갑시다. 어? 피가 없어요. 아, 이거 궁극 빨리 모아야 되는데. 이거 뭐 하시는 거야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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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! 이 판 망한 것 같습니다. 아. 와, 그래도 오 분 버텼다. 오 분이만 많이 버틴 거죠? 바로. 네, 지금 시작을 했고요. 제가 잠깐 오류 때문에 궁극 날렸어. 진짜 이게 프랭크가 이 점이 안 좋아요. 저기 뭐 하신? 빨리 제가 궁극을 모아야 합니다. 아, 잠시만, 잘못 썼어! 아, 이게 뭐 드래그가 이렇게 안 돼, 이거. 이게 제가 좀 드래그가 안 좋아요.
아, 나 궁 썼으면 근데 큰일 날 뻔했다. 궁 날릴 뻔했네. 우리 팀편은 왜 탱커밖에 없어? 그렇다면? 어, 뭐야? 저걸 골 넣으시네? 이대로 저도 이기. 아, 너무 많이 조심해요. 살려줘요. 이거 이거 잡았죠? 어? 이거 이겼죠? 이거 이겼다! 네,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